네, 안녕하십니까. 올해 호원대학교 최종 합격한 김경민이라고 합니다.
예!
제가 이번에 현역 친구들이랑 입시를 같이 했는데 그 친구들이 매일매일 나와서 같이 훈련을 했는데요. 정말 같은 꿈을 향해서 이렇게 달려나가고 있다. 정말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. 매일같이 같이 땀 흘리고 뛰고 연습하고 운동하고 일요일까지 나와가지고 훈련하는 모습이 너무 감동적이어서 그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장점이 뭘까요?
저희 학원의 큰 장점이 뭐냐면 연습실이 정말 많다는 겁니다. 눈을 뜨면 연습실이고 잠깐 문 밖으로 놓고 여기도 연습실이네. 저기도 연습실이야? 이렇게 연습실이 정말 많습니다. 그리고 항상 새벽까지 연습할 수 있게 문이 열려있는 학원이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저희 담임 선생님은 굉장히 항상 항상 최선을 다해주시는데요. 그래서 저도 정말 열심히 할 수 있었고, 그리고 어떨 때는 굉장히 동네 형, 친한 형처럼 대해주시지만 엄할 땐 굉장히 엄하신 정말 멋있는 선생님입니다. 사랑합니다. 네.